자, 2024년 09월 고2 영어 모의고사 29번. 자, 중심 소재가 뭐냐면 관점이야. 근데 이제 관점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은 경제 중심의 관점에서 생태 중심의 관점으로 지금 인식이 전환된다라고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보자. 경제 중심의 관점에서 경제를 생태계 안의 일부로 보는 새로운 관점이 확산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서 인식 전환과 협력이 필요하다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야. 자, 한번 봅시다. 내용 봅시다. 자, 내용 볼게. 자, 과거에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관점이 일반적이었어. 근데 하지만 태양 중심설로 관점이 전환되고 이를 이해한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변화가 가속화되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관점이 변하는 것처럼 이거를 이제 비유한 거야. 자, 현재는 경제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경제 중심이야. 근데 이걸 또 어떻게 해야 돼? 그게 아니라 경제를 생태계 중심의 관점을 보자 이 소리야. 그래서 앞에 있는 도입 부분은 비유한 거지. 자, 관점이 변한 것처럼 지금 이렇게 되고 있다. 자, 그래서 이 관점이 자리 잡으면, 생태 중심의 관점이 자리 잡으면 경제적 안녕을 위해 생태적 건강을 고려해야 한다는 사실이 명확해지고, 자, 문제는 이러한 인식 전에 오랜, 오랜 시간이 걸릴 수는 없어. 그래서 따라서 옛 관점과 새 관점을 명확히 하고 함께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을 찾아야 변화 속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중심 소재 한번 봐볼게. 자, 중심 소재 관점이라고 했어. 자, 관점. 여기 관점. 자, 그 밑에 관점. 그래서 지금 view가 포인트야, view. 관점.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여기 관점. 그리고 이게 이제 단어가 자, perspective로 바뀌었어. 관점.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 다시 한번 여기 관점. 이렇게. 자, 관점 중심 소재 다 찾아봤고, 자, 그럼 필자 견해 한번 봐볼게. 자, 4번, 5번, 그리고 7번 묶어서 필자 견해. 자, 필자 견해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삽입 한번 봐볼게. 삽입. 자, 이 부분 삽입. 자, 이제 여기까지 이제는 지금 태양 중심설로 비유하면서 그 관점이 변한 걸 비유했잖아. 그래서 다시 한번 이게 이제 경제 쪽에서도 그럴 수 있다라고 언급하는 거니까 이게 나올 수가 있어. 이때 이 또 한번 봐주시고. 이때 이것은 그냥 관점의 변화를 언급하고 있는 거거든. 관점의 변화.
자, 관점의 변화를 언급하고 있다. 자, 여기도 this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문장을 또 받아 먹었으니까 나오기 좋아. 삽입. 자, 삽입. 자, 그리고 다시 또 여기를 또 받아 먹었어, 얘가. 그래서 또 삽입 나오기 좋아. 자, 지시사가 자, 연달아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삽입 나올 수가 있다. 자, 이제 중요한 어휘를 한번 잡아볼게. 중요한 어휘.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자, 여기 이 부분. 자, 잘 알려진 한 가지 변화가 일어났다. 자, 변화가 일어났다. 자, 여기도 changed 별표. 자, 그 관점이 지금 변했을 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이따 이제 어법에서 할 건데 지금 얘가 주어고 여기 동사 자리야. 그래서 그 용인된 그 관점이 변했다 이 소리야. 자, 그래서 change 잡아주시고 여기 이 부분. 자, 이 부분에서 뭐가 더 중요하겠어? easier. 자, 더 쉬워졌다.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쉬워졌다. 자, 여기는 replace 별표. 자, 여기도 shift 별표, 그리고 obvious 별표. 자, clarifying 별표. 자, 여기 이쪽 부분 좀 중요해. 자, help. 자, 여기 다 별표 쳐줘. 이 부분. 자, 문법 잡자. 자, 이렇게 주어, 자, 동사 끊고. 지금 accepted view가 주어고 changed가 동사야. 이거 이렇게 묶어줘. 대시 대시 묶어버리고. 자, 그럼 accepted가 pp로 그 뒤에 명사 꾸미고 있는 거고, 그러면 요 that은 뭐냐면 이 관점하고 동격이야. 동격. 지금 주어, 동사, 보어, 완문이지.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one은 뭐냐면 이 view를 받아 먹은 거야. One. 자, 관점이란 얘기지. 그래서 그 관점을 다시 where로 꾸며주고 있어.
자, 관계 부사. 자, 그리고 그 안에 다시 주어 동사 다시 that절. 자, 이 that은 명사절이야. 자, 여기 현재 분사. 현재 분사. 자, 뒤에 명사 있고. 그래서 앞에 있는 관점은 동격 that, 뒤에 있는 관점은 관계 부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고, 그 안에 이제는 주어 동사 목적으로 이제 명사절 한번 써주고 있는 거고, 현재 분사 봐주시고. 자, 이제 그거 뒤에 거 봐보자. 그 다음 문장 보면, 자, 여기 who 꾸며주는 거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가볍게 보시고. 자, 끊고, 가주어, 자, 의미상 주어, 그리고 진주어까지 잡아. 가주어, 의미상 주어, 그리고 여기는 진주어. 자, 그럼 여러분 이걸 봐봐. 여기 지금 do so가 의미하고 있는 부분, 이 do so가 의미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얘야. 자, 얘를 의미하고 있는 거거든. 그럼 이때의 do가는 뭐라고 봐야 돼? 대동사로 볼 수 있겠지. 이때의 do도 대동사로 볼 수가 있어. 별표 5개짜리. 그 만약 선생님이 장난치면 뭘로 장난친다? be라고 장난치면 X. 왜냐면 지금 여기 일반 동사를 가지고 온 거니까 do라고 생각해줘야 돼. 자, 일반 동사니까 do다. 어차피 to 부정사 뒤니까 동사 원형 쓴단 말이야. 그래서 be가 그냥 아닌 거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to do지 to be X. 자, 대동사로 봅시다. 자, 그리고 여기는 그냥 뭐 so it is with 해가지고 뭐뭐도 그러하다라고도 하지만 뭐뭐도 그러하다. 그냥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it을 관점의 변화 이렇게 잡아줘도 돼. 자, 그리고 that절 동격. 자, that절 동격. 자, 그냥 주어 동사 나왔고 필요 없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부분을 다시 this가 받아먹었어. 아까도 알려줬지만. 자, 여기 이 부분 수동태. 자, 그리고 다시 또 that절. 동격 that이야. 주어, 동사, 보어. 자, 끊고 that절. 관계 대명사. 자, 동사, 목적어.
자, 주어, 동사. 그럼 shift가 맨 첫 번째 문장에서는 뭐로 나왔어? 여기서는 명사로 나와서 명사로 나왔고 지금 여기서 뭐야? 동사로 나온 거야. 명사, 동사 좀 다 알고 있어. 품사 정도는. 자, 여기도 가주어, 진주어. 자, 가주어 안 보인다. 가주어, 진주어. 자, that절 끝까지 잡아. 자, 그래서 여기 그 that절 안에 다시 주어 나오고 동사. 그리고 여기 목적어야. 이 that은 명사절. 명사절. 자, account for 하면 설명하다. 설명하다. 자, 설명하다. 그리고 여기는 반응하다. 반응하다. 그래서 이 둘 다 다 factors를 목적으로 쓰고 있는 거야. 자, factors를 목적으로 쓰고 있고, 그다음 전명구. 자, 주어, 동사. 자, 끊고 to부정사. 형용사로 쓰고 있다. 자, 마지막 문장. 자, 동명사. 동명사. 자, 끊고 다시 한번 동명사. 자, 끊고 정관대. 자, 여기 on which 정관대 잡아주시고, 그러면 이거는 정관대 좀 중요해. 별표 3개짜리야. 왜 그러냐면은 제가 we 주어 cooperate를 1형식 자동사 쓴 거거든. 근데 만약에 이게 지금 암기가 안 되어 있으면 안 돼. 이게 지금 완문이야. 그럼 선생님이 이거 뭐야? 어, 목적어 없네 라고 하고 on을 없애버릴 거야. 그럼 너네가 암기가 안 되어 있으면은 틀리는 거야. 여기는 암기를 좀 해줘야 돼. 아, cooperate가 1형식 자동사로 썼구나. 그래서 완문이니까 정관대가 맞구나. 그래서 on을 없애서 장난치면은 너네 암기가 안 되어 있으면 틀리는 거야. 조심해야 돼. 자, to move. 부사로 쓰고 있어. 그래서 근데 move along을 진전시키다의 뜻이 move along 하면은 진전시키다. 끊고. 그래서 to부정사 이제 부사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진전시키기 위해서. 자, 주어, 자, 동사인데 help 여기 뒤에 뭐야? to 생략한 거지? 목적어. 자, to 생략한 거고. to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자, 마무리.